안녕하세요, 에스티입니다. 오늘은 심플하면서도 매력적인 룸앤티비 거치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요. 이 제품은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는 물론 가정 및 야외 캠핑장에서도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한 멋진 제품입니다. 지금부터 그 특징을 함께 살펴볼까요? 첫 번째로 눈에 띄는 특징은 바로 심플한 디자인입니다. 기존에 나온 우드 거치대의 단점으로는 장시간 사용 시 습기에 약하며 나무의 갈라짐, 뒤틀림 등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이 룸앤티비 거치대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. 고열 처리된 분체 도장 코팅 마감으로 장기스가 잘 생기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. 이 전용 파우치는 본체 수납은 물론 방수와 오염 방지에 탁월한 PVC 소재를 사용해 캠핑 다니실 때도 보관이 편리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삼성 스마트 모니터 TV M5, M7, 27인치와 32인치에 호환 가능한 점이 특징입니다. 세 번째로 가정은 물론 야외에서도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룸앤티비 거치대는 가볍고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언제든 원하는 곳에서 TV를 즐길 수 있고요. 이동이 필요할 땐 전용 파우치에 담아갈 수 있답니다. 타사 거치대에는 없는 수평 조정발이 있어 바닥에 밀착되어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TV를 보다 안정적으로 시청할 수 있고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. 평소 우드 느낌이 너무 싫어서 일체형 거치대를 찾고 있었는데요. LG 룸앤티비와 딱 맞아서 좋네요. 다리가 산발이라 더 안정감 있어 보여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에스티였습니다.